주장한테 얘기 안 하고 여기 왔는데 잘못한 거 아닐까?
아, 상관없어, 뭐. 불꽃슛을 완성하지 못하면 대백산한테 이기지 못한단 말이야. 좋아. 이번엔 아무것도 쓰지 않고 직접 바위에서 뛰어내려 볼 거야.
통키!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간다! 아휴, 어떠니, 맹태야?
태백산의 파워슛에 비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 뭘, 그래?
나 참, 손끝에서 불꽃을 쏘라고 하는 게 대체 무슨 뜻일까? 아빠, 좀 가르쳐주세요. 어?
통키! 왜 그러는 거야?
저걸 잘 보라고.
불꽃 모양 마크야. 그때 난 거야. 통키가 한빛을 구했을 때 난 자국이란 말이야.
설마?
손끝에서 불꽃을 쏴라.
그래, 만약에 그렇다면 똑같은 동작으로 해보면 될 거 아니겠어?
그래, 그래, 통키.
좋아! 지금부터 맹태 너는 이한빛이다. 이한빛이 된 셈치고 저 나무에 매달려 있어, 어?
그건, 아이고, 야. 난 안 할래. 우리 아빠하고 우리 엄마하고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하고 우리 할머니가 높은 데는 올라가지 말라고.
야! 맹태 너만은 아무 말 안 하고 나를 도와줄 거로 생각했는데.
그렇지 마.
어?
어?
미나야!
다들 기다리고 있어.
어떻게 여길?
여자의 직감이지 뭐?
바보구나, 미나. 만약에 여기 없으면 어떡할 생각이었니?
하지만 빨리 이것을 보여주고 싶었단 말이야.
아우, 대강 좀 해도 우리들은 불꽃이 때문에 지금 머리가 돌 지경이란 말이야. 이런 때 여행을 어떻게 갈 수 있니?
그게 아니야. 아무 말 말고 이걸 잘 봐.
어? 이게 뭐 어쨌다고?
여기 이 사진을 잘 보라고.
아니, 이건 불꽃 마크가 있는 곳이다.
어째서 이런 데에 있지?
그렇구나.
엄마는 어떻게 생각해요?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너희 아빠가 남겨두신 건지도 모르겠다.
우리 가봐요, 엄마. 난요, 아빠에 대해서도 불꽃슛에 대해서도 더, 더, 더 많이 알고 싶단 말이에요.
몽키야.
주장.
방금 어머니하고 너의 얘기 들었어. 너의 그런 마음은 이해할 수 있지만 지역대회도 시작했고 불꽃 슛은 그만 단념하고 팀워크를 잘 이룰 수 있는 더블슛을 완성하는 게 어떻겠니? 우리 팀의 누구하고도 어떤 경우에서도 마음대로 더블슛을 던질 수만 있게 된다면 상당한 무기가 될 거라고 생각해.
그 정도는 대백선한테 안 통해요. 다음 시합 때까지 앞으로 일주일이 남았으니까 가게 해줘요, 네?
통키야.
통키의 고집에는 내가 졌다 졌어.
아이 참, 내일은 우리 학교의 개교 기념일인데다가 엄마도 휴가로 강습을 안 하신댔잖아요.
통키는 그럴 땐 머리가 좋아.
정말이야, 정말.
<laughs>
아, 보아하니 여긴 것 같아, 그치?
통키!
대단하다.
미나의 잡지에 실려있던 사진하고 똑같아.
와, 불꽃만큼 공이야.
만지지 마!
아, 피가!
아니야, 통키, 토마토야.
토마토? 누구야? 이리 나와! 이게 무슨 짓이야? 사과해! 어?
내가 왜 사과를 하냐? 우리 마을의 수호신상에 장난질하던 내깐 녀석한테!
아! 몰랐지? 어디 날 잡아봐라!
꼼짝 마!
아, 왜 그래? 왜 이러는 거야?
에거라, 이 녀석 무슨 짓이냐?
아버지!
감히 수호신상 앞에서 다투다니 무엄하게.
이 녀석들이 도둑고양이처럼 몰래 들어왔길래요.
네가 도둑고양이야? 불꽃만큼 공을 보고 있었을 뿐이잖아! 아저씨, 내 공이니까 돌려주세요. 네, 돌려달라고요.
그래, 이 공은
그 공은 도둑질한 건 아니니까 돌려줘요. 우리 아빠가 쓰던 공이라고요.
우리 아빠라고. 그럼 혹시 네가 나태풍 씨의?
아저씨, 우리 아빠하고 아는 사이예요?
아, 알고 말고 잘 알지.
네가 그 아저씨의 아들이라고? 너 여기 뭐 하러 왔어? 어?
아니, 뭐 그냥 저기는 공 좀 보려고 왔어, 뭐.
거짓말 하지 마! 내일 우리 마을 피구대회 출전하려고 온 거지?
내일 있을 피구대회?
시침대지 마라! 내일 마을 피구대회에서 결판내자. 두고 보자!
야!
한 녀석 승미도 참 큰일이야.
아저씨, 우리들도 그 대회 출전할 수 있나요?
그래, 개인전이고 누구든 출전할 수 있단다.
아, 맹태야, 한번 나가볼까? 어. 아, 그것보다도 아저씨, 우리 아빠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
괜찮으시다면 저한테도요.
엄마!
나태풍 씨의 부인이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피구 대회 준비가 끝나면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어디에 묵으실 건지요?
아, 아직 안 정했어요.
그러시다면 저희 집에서 계시도록 하세요. 나태풍 씨의 가족 일행이시라면 당연히 저희가 모셔야죠. 자,
우와, 맛있었다. 생선회가 이렇게 맛있는 줄 미처 몰랐어요.
정말이야, 생선살이 단단하고 고소했어, 그치?
그래, 맛있었다니 다행이구나.
통키, 이제 그만 화해를 하려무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엄마? 싸움을 걸어온 건 쟤라고요, 쟤.
통키야, 우리 그냥 돌아갈까?
알았어요. 까만 갖고 그래, 엄마. 맹태야, 가자. 기다려.
씩씩한 아드님을 두셨군요. 나태풍 씨의 기백을 그대로 이어받았나 봐요.
선생님, 저희 아빠하고 어떻게 하셨나요?
응?
어딜 가버린 거지, 그 녀석?
통키, 저기 좀 봐봐!
어? 그 녀석이다. 또 무슨 짓을 하려는 거지?
글쎄.
와, 위험해!
이런, 겨우 한 개밖에 안 꺼졌잖아.
저 녀석이 왜 저런 위험한 짓을 하지?
그러게, 모르겠다. 도대체 무슨 연습을 하는 걸까?
불꽃슛의 연습을 하고 있는 거란다.
네? 불꽃 슛을요?
그래, 불꽃슛을.
우리 아빠가 가르쳐줬나요?
아니, 그렇지 않아. 8년 전에 이야기를 나하고 너희 아빠하고의 경기 때부터 해야겠구나.
아빠, 힘내요! 아빠, 힘내요!
방금 그 공은?
불꽃 슛이요.
불꽃슛!
공 안에 담긴 힘을 살렸을 때 손끝에서 불꽃이 뻗쳐나오지. 그것이 불꽃 슛이요.
좋아. 나도 불꽃 슛을 던지고 말 거야. 그래서 언젠간 아저씨를 꼭 이기고 말 거야!
그때부터 대건이 녀석은 너희 아빠가 남긴 말을 마음에 새기고 불꽃슛을 익히려고 맹훈련을 시작했단다.
공 안에 담긴 힘을 살렸을 때 손끝에서 불꽃이 뻗쳐나온다고요?
너희 아빠의 슛은 정말로 대단했다.
아저씨!
내일 멋진 시합을 보여다오.
네? 네, 인기가 굉장한가 봐.
축제 같은 기분이지?
정말이야, 정말.
잘 왔다, 통키.
뭐? 멋있다, 너.
공연이 치켜세워도 용서 안 할 거야.
아, 그건 내가 할 말이다.
너희들 둘만이 시합하는 건 아니야. 다른 사람들도 조심해야 돼.
그러면 여러분, 1년 동안 기다리시던 우리 마을 피구대회 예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참가자를 모두 천석바위에 모여주세요.
천석바위?
저것이 천석바위다.
이 대회는 우리 마을의 명예스러운 피구왕을 뽑는 피구대회입니다. 예선전 규칙은 두 개의 공을 사용하며 마지막에 남는 두 사람이 결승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경기 시작!
통키! 마지막까지 남아야 한다!
너나 남아! 야! 잘한다, 저거! 잘해라, 꼬마 선수! 둘 다 잘하고 있어!
그래, 어째 가슴이 두근두근해지네.
8년 전에 우리도 이랬었지요.
가자!
예, 이렇게 빨리 승부가 나버리면 대회 기분이 덜 나게 될 텐데.
아, 그렇지도 않습니다. 저희들 둘이 마지막까지 남아있으면 멋진 시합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약속은 지켰다고? 한대건!
사실대로 말하면 네가 이렇게 잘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아이, 뭐야?
여러분, 이제 남은 선수는 우리 마을의 한대건 군하고 예정에 없이 참가한 나통키 군입니다.
정말 대단해. 처음 보는 피구야.
결승이 볼만하겠어.
대건군이 대단하네요.
아니요, 통키군이야말로 대단합니다. 저 조그만 몸집으로.
아, 드디어 기대가 큰 결승전은 그 자리를 옮겨서 오후 1시부터 쌍두바위에서 거행하게 됩니다.
어우, 나 힘들어. 배가 고파서 시험 못할 것 같아.
불꽃슛의 비밀을 알아보려 왔다가 일이 커져버렸어.
그렇지 않아. 한대건 괴가 불꽃슛 연습하는 걸 본 것만으로도 큰 수확이란 말이야.
한 가지만이라도 좋으니 수수께끼가 풀리면 좋겠다.
자, 얘들아, 햄버거다!
통키야, 좀 천천히 먹어라.
아무도 안 뺐어. 알아, 알아, 안다고.
두고 봐라, 통키. 결승전에서 반드시 불꽃슛을 던져보일 테니까 말이야.
네, 지금부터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볼 때 오른편의 용바위에는 다 통키군, 왼쪽 편의 호랑이 바위 위에는 한대건 군입니다. 그리고 결승전이기 때문에 공은 사당에 모셔놓은 신형공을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그렇구나. 아빠도 저 공으로 싸우셨겠구나.
시간은 제한이 없습니다. 어느 쪽이든 먼저 바위에서 떨어진 선수가 지는 것입니다.
그날도 바다가 사나워져 있었어. 그러나 오늘 불꽃 슛으로 물에 떨어질 사람은 통키, 너야!
뭐야? 와! 야! 빨리 던져봐!
경기 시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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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키! 힘내! 잘해, 통키! 이번엔 내 차례다! 간다! 간다! 야!
겨냥이나 똑바로 하고 던져라!
점프력이 엄청나다!
간다! 허, 제법 끈덕지구나.
내가 질 줄 알아!
잘하는데, 통키! 하지만 넌 날 이기지 못해!
참, 이곳이 얼마나 좋지? 아빠도 바로 이곳에서 이 공으로 불꽃슛을 던졌을 텐데. 어? 좋아, 나도. 받아라! 받아라!
저건 그 불꽃 슛하고 똑같은 회전공이야.
아, 아니야. 회전은 비슷하지만 공에 힘이 없어. 이걸 불꽃 슛이라고 던졌냐? 웃기지 마라! 자, 내 불꽃 슛을 받아봐!
통키가 던진 공보다 훨씬 센 것 같아.
됐어!
아니, 저 바보 녀석 어디다 던진 거야?
아빠, 나 좀 도와주세요!
공 안에 담긴 힘을 살렸을 때 손끝에서 불꽃이 뻗쳐나온다.
아빠, 이것이 불꽃슛인가요?
불꽃 마크야.
방금 그것이 불꽃 슛이야?
그런 손끝의 느낌은 처음이었어요, 아빠. 혹시 그때 그것이 공의 안에 담긴 힘인가요?
읍장님, 어떡하실 겁니까? 둘이 똑같이 물에 떨어져 버렸는데요.
그러니까 피구왕이 둘이 됐다고 봐야겠지요. 여러분, 금년의 피구왕은 멋진 경기를 보여준 한대건 군과 나통키군의 두 소년으로 결정했습니다. 과연 두 소년들을 축하해줍시다.
<laughs> 통키군이 뭔가 느낀 것 같군요.
아직 멀었어요. 아무리 불꽃 슛이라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게 돼야 하니까요.
하지만 이런 엄청난 시합을 치렀는데 통키 제가 지역대회 결승 때까지 견뎌낼까 모르겠네.
걱정 없어. 내가 절대로 봐주지 않을 테니까. 멘테 너도.
정말 정말 여러 가지로 고마웠어요.
꼭 또 놀러 오십시오.
우린 피구왕을 언제라도 환영할 겁니다.
야, 통키! 불꽃 슛은 너한테 조금 뒤졌지만 나도 반드시 던질 수 있게 되고 말 거야. 알겠지? 명심해도.
그래, 잘해라, 되거라. 토마토 던지고 갖고 왔다.
야, 통키! 너 두고 보자!
그래, 두고 보자고. 나중에 다시 하자고, 우리.
좋아!
좋아!